앎으로 가는 계단. 제 365 계단. 나는 배우는 법을 배우는데 헌신한다. 나는 내가 주기로 되어 있는 것을 주는데 헌신한다. 내가 헌신하는 것은 삶의 일부분이기 때문이다. 내가 삶의 일부분인 것은 앎과 하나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진정한 소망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 말고 무엇이 헌신이겠는가? 헌신은 당신을 자유롭게 하지 구속하지 않는다. 헌신은 당신에게 참여하게 하지 강요하지 않는다. 헌신은 당신을 강하게 하지 제한하지 않는다. 참된 헌신은 당신 자신이 태어난 참된 앎에서 나온다. 이 준비 단계의 마지막 이 계단에서 연습에 헌신하고 연습에 오늘 하루를 내주라. 당신이 1년간의 이 준비 과정을 마쳤으니 이런 엄청난 큰일을 해낸 것에 대해 자신을 존중하라. 당신에게 참여하고자 하는 소망을 주고 참여할 수 있는 힘을 주는 당신 앎을 존중하라. 당신에게 지금 드러나고 있는 통찰력을 주는 당신 앎을 존중하라. 당신 삶에서 당신에게 봉사한 모든 이들, 즉 가족, 부모, 친구는 물론 반대자나 적처럼 보이는 사람들까지 이 모두를 존중하라. 당신이 앎을 소중히 여길 수 있게 해주는 모든 이들, 앎을 준비하도록 당신에게 의지력과 결단력을 준 이들을 모두 존중하라. 교사들 또한 잊지 말라. 교사들은 당신을 잊지 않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과 함께 있다. 당신이 앎의 학생임을 잊지 말라. 그러면 앎의 학생으로서 당신은 계속 이 준비를 해나갈 수 있을 것이다. 오늘 시간 연습에서 또 두 차례 깊은 명상 연습에서 자신을 내주라. 당신에게 제공된 것을 모두 곰곰이 생각해보라. 오늘이 성취와 감사의 날이 되게 하라. 앎이 당신 안에 실재하고 당신이 앎 안에 실재함을 찬미하는 날이 되게 하라. 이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 이어지는 다음 계단에 당신 자신을 열어놓으라. 다음 계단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다음 계단에서는 당신이 앎의 다른 학생과 의미 있게 관계를 맺을 것이고, 당신이 지금까지 성취한 것을 넘어 더 진보한 이들과 의미 있게 관계를 맺을 것이며, 당신이 막 끝낸 이 과정을 이제 막 시작한 이들을 돕는 데 참여할 것이다. 그래서 당신은 앞서가는 이들에게서 받고 뒤따라오는 이들에게 준다.
그래서 모든 이들이 신에게 귀향하는데 보살핌과 지원을 받는다. 그래서 당신은 따르면서 이끌고 받으면서 준다. 그래서 당신의 모든 활동이 일관성 있고 당신은 모든 부정적인 상상에서 빠져나올 줄 안다. 그래서 당신이 앎의 학생이다. 그래서 세상을 축복하기로 되어 있는 당신을 앎이 축복한다. 나시 노바렉 코람.